자, 진성여왕의 음란 2부입니다. 2부가 끝이에요. 자, 간신들은 이 기회에 왕거인을 불온문서의 장본인으로 몰아서 숙청하려는 간계를 꾸며 그를 잡아다 감옥에 넣었다. 왕거인은 그런 내용에는 찬성하는 자기는 쓰지 않았다고 이실직고했다. 그러나 그를 죽여 화근을 없애려는 간신들이 그의 말을 들을 리 없었다. 자기를 무고로 죽이려는 간신들의 비열한 행동에 분개한 그는 옥중에서 자기의 억울함을 하늘에 호소하는 시를 써서 소리내어 읊었다. 옛날에 충신들도 억울한 사정으로 피눈물 흘려 통곡하면 3년 가뭄이 들고 그 슬픈 원한은 여름에도 서릿발로 화했다. 지금 저의 정상이 그들과 똑같은데 하늘은 왜 이다지도 무심하게 구원하지 않을까? 왕거인이 이 시를 지어서 옥중에서 읊으자 그날 밤에는 뢰성 병력이 일고 폭우가 억수로 쏟아져 퍼부었다. 진성여왕이 일관에게 이 천변을 묻자 일관은 자기에게도 천벌이 미칠까 두려워 정직한 점괘를 아뢰었다. 저 무서운 천둥과 번개는 거인을 가둔 옥우에서만 계속되고 있으니 이는 하늘의 뜻이 그의 억울함을 구원하려는 징조임이 분명합니다. 만일 그를 빨리 방면하지 않으면 저 무서운 벼락불이 대궐에 떨어질까 두렵습니다. 그럼 어서 거인을 방면하라. 질겁한 왕명으로 왕거인을 방면하자 폭풍우는 멈추고 곧 어둠이 걷히었다. 아직도 밤중인 줄로만 알았는데 맑아진 하늘에 뜬 해는 이미 이튿날 정오를 가리키고 있었다. 하늘의 경고로 왕거인은 옥에서 풀려났으나 여왕의 음란한 사생활과 부패한 정치는 조금도 변함이 없었다. 왕거인을 방면한 이듬해에도 나라의 백성들이 세금과 부역을 거부했으므로 국고가 텅텅 비게 되어서 국가의 예산은커녕 왕실과 고관들의 사치스러운 생활을 유지하는 데도 큰 지장을 가져왔다. 여왕은 반란 민중들을 토벌하려고 관군들을 풀어 진압하게 했으나 병졸들이 모두 민중편으로 달아났다. 그런데 진성여왕을 깨우치게 한 일이 있었다. 여왕이 당나라로 사신을 보낸